이런 거 꼭 해보고 싶었어요. 서핑전도사 구독! 안녕하세요, 서핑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한국은 벌써 여름이죠? 여름하면 뭐다? 수영복, 비키니. 저는 사계절 중에서 여름을 제일 좋아하고 또 서핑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거의 매일 바다에서 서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영복이 저한테는 일상복이고 또 솔직히 그냥 이런 옷보다 수영복이 훨씬 더 많아요. <laughs> 제가 직업상 수영복을 많이 입다 보니 인스타그램이나 주변에서 뭐 수영복 추천 좀 해주세요, 뭐 서핑할 때 무슨 수영복 입는 게 좋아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따단 따단! 수영복 하울! 예! 같이 언박싱 하면서 직접 착용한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절대 악플은 노노노.
No, no, no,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제가 유튜브 채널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또 처음 하는 하울 영상인 만큼 giveaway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예! 제가 입어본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고 갖고 싶은 아이를 본 영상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바로 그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Wow.
자세한 이벤트 내용과 참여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넣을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서핑을 해봐. 넌 행복해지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모든 제품은 한국에서 아주 핫한 스포츠 브랜드 배럴 제품이고요. 사실 제가 배럴팀 서핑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Wow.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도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주 빠방하게 받고 있어요. 이 멀리 호주까지 보내주신 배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갓배럴, 배럴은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을 보고 계십니다.
서종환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서핑을 해봐. 넌 행복해지고.
그렇지만 아주 객관적이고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러분, 배럴이 래쉬가드나 워터레깅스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근데 수영복도 진짜 이쁘거든요. 특히 이번에 나온 2019년 신상 수영복 그냥 그냥 미쳤어. 긴 말 필요 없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배럴 제품이에요. 비키니부터 원피스까지. 원피스 진짜 예쁨.
여러분은 지금 자본주의가 낳은
모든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링크랑 같이 갈아놓긴 뭘 갈아놔. 링크랑 같이 달아놓을게요. 그 참고용으로 제 스펙은 키 164에 몸무게 50, 밥 많이 먹으면 50 위로 가고요. 밥 조금 먹으면은 40대로. <laughs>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자, 그럼 하나하나씩 여러분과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가위. 따란 따란. 그럼 하나하나씩 살펴볼까요? 배럴의 모든 제품은 이렇게 지퍼백에 담겨져서 와요. 근데 이게 퀄리티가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이거 안 버리고 계속 재활용하거든요. 진짜 유용해요. 자, 첫 번째는 요 비키니입니다. 일단 요거는 되게 진한 회남색? 근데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인인데 진짜 제가 제일 기대했던 제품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여기 보시면은 패드가 그냥 일체형이에요. 여기 부분 되게 도톰하게 돼 있어가지고 입으면은 짱! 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를 크로스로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X자로 연결해서 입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인 이유가 이 끈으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요거 라인 빠진 거 한번 보세요. 일단 요거 재질이 이게 이름처럼 진짜 글로우, 약간 광택이 나는 질감이에요. 근데 진짜 반딱반딱거리는 그런 게 아니고 되게 은은하게 고급진 글로우랄까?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세상에. 그 다음에 디테일이 그냥 아주 이런 거 보세요. 여기 이제 딱 배럴 이렇게 써있는 디테일들이 짱! 암튼 이거 진짜 제 최애. 영롱해요. 영롱해! 이게 색깔이 세 가지 있는데 오션 컬러, 옐로우, 핑크 컬러 있어요. 저는 옐로우랑 오션 두 개 시켰어요. 짠! 색깔 너무 예쁘죠? 제가 요새 노란색에 꽂혀가지고 <laughs> 아니 노란색이 은근 까만 피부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두 가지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트로 입을 팬티는 우먼 글로우 비키니 팬티. 요것도 같은 재질의 광택 있는 거고요. 그냥 심플한 비키니 팬티예요. 엉덩이 부분도 커버 잘 돼서 민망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짠! 차콜이랑 옐로우 반반 되어 있는 디자인인데 얘는 패드가 따로 와요. 패드도 되게 퀄리티가 좋아요.
일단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라인이 약간 V컷이에요. 그래서 좀 더 가슴 라인이 예뻐 보여요. 이런 일반 브라탑보다는. 왜 이렇게 더럽냐 이거. <laughs> 그 뒤에는 그냥 이런 일반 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서핑이나 이런 운동을 할 때 되게 벗겨질 염려 없이 입을 수가 있어요. 되게 안정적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뒷부분에 이렇게 오링 포인트가 있고 로고도 뒷부분에 있네요. 이 색깔 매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누가 만들었어 이거? 누가 만들었어? 짠! 이 노란색과 약간 진회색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 bottom은 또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팬티는 하이 웨이스트로 나왔어요. 그래서 옆구리나 똥배 싹 잡아주는 그런 약간 레트로 감성의 하이 웨이스트 팬티입니다. 다음으로는 원피스입니다. 이 제품은 특징이 여기 가슴 가운데 부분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되게 섹시한 느낌을 줄 수 있고, 거기다가 이런 리본을 묶어주면은 되게 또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저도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해서 걱정했는데 리본을 묶어주니까 이게 여기 가운데 구멍이 가려져가지고 약간 그 있죠. 보일 듯 말 듯 약간 섹시한, 그러면서도 귀여운 그 섹시함과 귀여움이 같이 있더라고요. 평소에 좀 그냥 바다에서 이렇게 놀 때는 이렇게 리본 묶어주셔도 되고, 서핑할 때는 저는 앞부분에 끈이 있으면 이렇게 패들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요거 끈 그냥 이렇게 풀려요. 그래서 서핑할 때는 요거 끈 떼서 플레인하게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여기 패드 홀이 있어가지고 패드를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어요. 패드는 기본 패드 이렇게 같이 옵니다. 뒷부분을 보시면 X자로 꼬여 있어가지고 더 안정적이고, 컬러는 되게 심플하게 하나로 딱 되어 있는데 이런 포인트가 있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거 세 가지 다 시켰어요. 색깔. 이 영롱한 색깔 좀 보세요. 영롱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갓배럴. 서핑전도사 구독!
자, 다음 제품도 원피스예요. 아, 원피스 이번에 너무 잘 뽑았어. 요것도 기본 패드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 요거는 이런 원피스예요. 여기 가슴선이 좀 높아요. 노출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제품을 추천드려요. 요거는 여기 가슴 밑부분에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되게 약간 레트로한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 얘네들 재질은 다 똑같아요. 글로우 재질이에요. 얘는 뒷부분이 그냥 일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귀엽고 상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우리 사배 언니가 착용을 하셨는데 그냥 존 예뻤어요. 존 예뻤어요. 그냥 개 예뻐. 여신. 서핑할 때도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두 가지 컬러 이렇게 <laughs> 주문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 원피스는 짜잔! 이거는 네오프렌 재질로 된 네오프렌 원피스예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되게 섹시한 느낌이에요. 앞부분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파여 있어요. 근데 이 네오프렌 재질이다 보니까 되게 안정적이라서 서핑할 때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halter neck이고 앞에 보면은 자수가 너무 예쁘게 딱 새겨져 있어. 가격이 조금 세긴 한데 이 디테일이 인정. 뒤에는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줘요. 안 벗겨지게. 또 오링 디테일. 이번 컨셉이 좀 오링인가 봐. 그리고 이거의 킬링 포인트는 레이저 커팅된 요 구멍들이에요. 이게 또 은근 되게 섹시해요. 안에 안감은 심지어 막 메쉬야. 이런 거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수영복 배럴 말고도 진짜 많이 입어봤거든요. 이게 네오프렌 재질이다 보니 일반 수영복이랑은 또 다르게 더 고급진 느낌이랄까? 제가 사실은 이거 검정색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신상은 아니고 옛날 첫 번째 모델인데 조금 다르죠, 디테일이. 뒤에는 잡아주는 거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사실 조금 불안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단점을 보완한 오링이 생겼고 레이저 커팅이 되어 있긴 한데 이거는 되게 짜잘짜잘해가지고 잘 안 보였어요. 이번 신상은 구멍도 약간 낭낭하게 뚫려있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컬러 카키색이랑 블랙이랑 두 가지 있었는데 저는 이거 블랙 있으니까 카키색으로 시켜봤어요. 카키색 컬러가 태닝한 피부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나무 같달까?
나무야 나무야.
그 다음으로는 래쉬가드예요. 이거 이렇게 크롭이에요. 근데 여기 앞에를 묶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입은 셔츠도 저는 이렇게 크롭인데 앞에 묶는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 거다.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래쉬가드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태닝한 피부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래쉬가드를 잘 안 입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 요거는 이거랑 매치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크롭에다가 하이 웨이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키니는 아니지만 같이 소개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짠! 지퍼 판초예요. 판초 타월이긴 한데 지퍼로 돼 있어요. 신상이라 가지고 상큼한 주황 색깔을 시켜봤어요. 요거는 이렇게 이런 백에 담겨오는데 진공 그 포장 있죠? 그냥 셀프로 되는 그거거든요. 이것도 따로 파는데 판초 타월 사면 이걸 공짜로 주네. 게이드? 여름에도 바닷가나 물놀이 하고 나오면은 되게 좀 으슬으슬 춥잖아요. 그럴 때 이거 판초 강추입니다. 일반 판초 타월은 사실 좀 입고 벗기도 불편하고 하잖아요. 이거는 지퍼가 있어가지고 그냥 걸치고 있을 수도 있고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물놀이 가실 때 감기 걸리지 마시고 판초 타월 하나씩 꼭 챙겨가세요. 이 판초 타월이 서핑할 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서핑하고 나와서 그냥 바로 이거 입고 이 안에서 옷 갈아입어도 돼요. 탈의실 따로 안 가도 판초가 크니까 그 안에서 그냥 수영복 편하게 갈아입고 되게 유용한 아이라서 제가 강추합니다. 한국에서 서퍼들은 배럴 판초 진짜 교복이라고 불리더라고요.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지퍼 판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입어보세요. 진짜 편해요. 갓배럴. 이 아이까지가 이제 끝이었는데요. 지금까지 저의 배럴 비키니 하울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서핑을 해봐. 넌 행복해지고.
자, 그럼 배럴 비키니 하울 영상 기념 giveaway 이벤트 공지! 참여 방법은 먼저 서핑전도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에서 제가 입어본 제품들 중에서 갖고 싶은 아이는 뭐였는지 그 이유와 함께 이 영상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럭키 걸 한 분에게 바로 그 제품을 배럴에서 선물로 쏴드립니다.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뒤에 본 영상 고정 댓글로 공지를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서핑전도사 구독! 갓배럴 인정. 갓배럴 인정.